육십 대가 되니 알겠더라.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곱 가지 진실. 세상살이 참 빠르죠. 어느덧 육십이 넘고 나니 예전엔 보이지 않던 것들이 하나둘 보이기 시작했어요. 오늘은 나이 들어서야 비로소 알게 된 인생의 진짜 진실 일곱 가지를 나눠보려 합니다. 사람보다 건강이 먼저다. 젊을 땐 사람 때문에 마음고생이 많았어요. 근데 건강이 무너지면 사람도 의미가 없어지더라고요. 몸이 아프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. 건강이 제일 큰 자산이에요. 자식은 내 인생의 전부가 아니다. 예전엔 자식이 잘 되는 게 전부라고 생각했어요. 근데 지금은 알아요. 내 인생은 나만의 것이었어야 한다는 걸요. 돈보다 중요한 건 평온한 마음. 돈 많아도 불안하면 아무 소용 없어요. 적당히 먹고 살 수 있는 평온한 삶, 그게 행복이에요. 관계는 가까울수록 적당한 거리가 필요하다. 부부든 자식이든 친구든 너무 가까우면 오히려 상처받기 쉬워요. 거리를 두면 오래 가요. 말보다 침묵이 더 강할 때가 있다. 꼭 할 말이 있어도 안 하는 게 나을 때가 있어요. 침묵은 후회를 줄여줍니다. 남과 비교하지 말고 나답게 살자. 인생은 경쟁이 아니더라고요. 비교는 끝이 없고 결국 나만 괴롭죠. 지금 내 삶에 감사하는 연습이 필요해요. 늦은 건 없다. 지금부터 다시 시작하면 된다. 육십 넘었다고 너무 늦은 건 아니에요. 내가 원한다면 오늘이 인생의 첫날이 될 수도 있어요. 나이 든다는 건 축복이에요. 지금까지 살아온 날들보다 앞으로 남은 날들이 더 빛나길 바랍니다. 늦지 않았어요. 오늘이 바로 우리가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날이에요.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